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시월 사일입니다. 긴 연휴를 이제 보내고 어, 개장한 첫날인데요. 시장의 분위기는 어, 상당히 좋지가 못합니다. 올해 들어서도 가장 지금 낙폭이 어, 큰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국내 시장 자체는 이 주식, 특히 위험 자산에 대한 이 선호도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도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나 섹터는 있는데 대부분 지금 보시면은 소위 말하는 테마주들이 많이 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뭐 시장에서 가장 뭐 핫했던 섹터라고 할 수 있는 뭐 이차전지, 인공지능, 뭐 로봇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어, 큰 이제 산업 섹터들의 종목들도 어, 생각보다 주가가 강하지는 않고요. 되려 이런 시점에 주가가 더 어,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어, 로봇 쪽은 그래도 좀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기업들이 뭐 오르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어, 여전히 떨어지는 종목이 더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떨어지는 그 낙폭을 볼 때 다른 섹터에 비해서는 어, 떨어지는 폭이 좀 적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 이야기들은 결국 이 시장이 다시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 시점들이 있는데 이럴 때 좀 세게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쪽은 결국 잘 버텨준 쪽이 될 겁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돼서 우리가 한번 봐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시월 초에 뭐 이벤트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다 알고 계신 두산 로보틱스가 어, 시월 오일자로 해서 코스피 시장에 진입을 합니다. 익히 다들 아시겠지만 어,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증권사에서는 뭐 청약을 넣었어도 한 주도 못 받는 그런 사태가 빚어지고 있고요. 일부 이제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노르웨이 국부펀드 이런 쪽도 투자를 하고 글로벌 좀 큰 운용사, 뭐 블랙록 이런 쪽에서도 투자를 할 정도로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게 사실이고요. 기관들의 의무 확약 그 보유 기간이 있는데 이걸 좀 장기간 묶어두는 케이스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두산 로보틱스는 장기간 좀 묶어둔 케이스가 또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장하고 나서도 어, 쉽사리 어, 매물이 많이 출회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어, 대기 매수는 상당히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상장만 어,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지금 이 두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결국 로봇 관련된 섹터의 어, 종목들 전체적인 어, 산업의 가치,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어, 확인시켜 줄 시점이 바로 어, 두산 로보틱스의 어, 상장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초 로봇 관련돼서 한 번 정도 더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 연초 씨이에스 이공이삼 행사에서 삼성전자의 한종희 부회장이 연내 웨어러블 로봇을 출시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올해 내도로 언제 공개가 되는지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시장에서 추측을 좀 하고 있는데 가장 또 유력한 내용이 어떤 거냐면 시월 오일에 삼성이 시스템 엘에스아이 테크데이라고 해서 행사를 개최를 하는데 여기에서 뭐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마 그 보핏을 공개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보핏 관련된 종목들이 누가 있느냐 많이 또 찾고 있습니다. 저희도 익히 기업 탐방 보고서를 통해서 해당 내용은 아주 오래전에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저도 계속적으로 언제 출시가 되는지 꾸준히 지금 보고 있는 과정이고요. 올해 뭐 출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결국 삼 개월 안에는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과연 이제 제품이 나온 그 이후에 초기 생산량이 얼마나 될 것이냐 이런 거에 이제 많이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중에서 인탑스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어, 삼성의 보핏을 어, 독점적으로 생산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들 기업들이 과연 언제부터 양산에 들어갈 것인지 이런 것도 초미의 어, 관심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시월 달에는 여전히 여러 섹터들 중에서도 어, 로봇 관련된 기업들을 한번 보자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 시월 중순쯤에서 국내에서 열리는 또 로봇 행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도 다양한 그 상장사들이 각 사의 제품을 좀 출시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이런 행사가 있으면 또 어, 많은 내용들이 또 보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또 시장에서는 어, 관심도가 살짝 멀어졌다가도 어, 이런 이제 행사와 함께 관심을 또 갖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올해 시월 달에는 로봇 관련된 섹터 종목을 어, 여전히 유심 있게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국내 유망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인탑스, 뭐 뉴로메카, 그 다음에 관련 부품 업체인 어, 에스피지나 에스비비테크 뭐 이런 기업들 다 유망한 기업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업들 아울러서 봐야 되고 전체적으로 어, 로봇 산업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는 시점들이 계속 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들을 우리가 음, 잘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어, 로봇에 대한 이야기를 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제 드린 이야기 더해가지고 한번 관련된 내용들을 찾아보시면은 어, 쉽사리 또 공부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한 번씩 기사라든지 보고서 이런 내용들 잘 읽어보시고 어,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